안녕하십니까? 신동아 충북방송뉴스 이솜입니다. 옥천군은 윈-윈 대학타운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사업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등 160억 원을 확보했다고 지난 9일 밝혔습니다. 문재인 정부 핵심 국정과제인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도시의 기존 틀은 유지하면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도시 활력을 높이는 방식으로 일자리 창출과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 목적입니다. 특히 금구리 일원에 조성되는 마을정비형 공공주택 건설 사업은 도시재생 사업과 연계한 사업으로 임대주택 70가구를 짓습니다. 군 관계자는 앞으로 주민과 대학이 함께하는 대학타운형 뉴딜 사업을 통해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와 젊은 인구 유입으로 활력 넘치는 도시로 탈바꿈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를 모았습니다.